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라면, 복음 전파를 위해서라면. 사도행전 21장 21절에서 25절 말씀을 근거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1차, 2차, 3차 선교여행을 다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특별히 그 당시 감독으로 있었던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사도에게 가서 선교 보고를 다 하고, 그리고 이방 교회에서 모았던 구제 헌금들을 또 드리고, 그렇게 보고를 다 하고 나서 이제 중요한 야고보의 하나의 제안을 듣게 됩니다. 그 제안을 위해서 성전으로 가다가 이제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죽을 위기에 놓이게 되죠. 여러분, 이제 사도 바울이 3차 선교여행까지 다 하고 나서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목숨의 위험을 겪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 바로 로마로 후송된 것이 아니라 거기서 2년여간의 구금 생활이 사실은 있게 됩니다. 긴 구금 생활이 있게 돼요. 그리고 사도행전에는 그 2년여간의 구금 생활에서 벌어졌던 일들에 대해서 21장 17절에서 26장까지 긴 장을 할애해서 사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보면 사도행전을 이렇게 말씀을 나눌 때 사도 바울의 3차 선교여행까지 말씀을 주로 많이 나누든지 또는 로마에서의 일을 주로 많이 나누지, 이 기간을 잘 다루어서 설교가 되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이렇게 긴 장을 할애해서 기록이 되어 있을 때에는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2년여간의 구금 생활에 있었던 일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은혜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 될 때 전도가 됩니다. 입니다. 하나 될 때 전도가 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3차 선교여행을 다 하고 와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선교 보고를 했을 때 야고보 사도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건 뭐냐면 지금 유대인들이 그리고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당신에 대해서 큰 오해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오해를 푸는 게 좀 어떻겠느냐. 그 오해를 푸는 차원에서 지금 나실인 서약을 해서 나실인 기간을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나실인 서약을 하게 되면 그 기간 동안에 머리도 깎지 못하고 이제 그렇게 하나님을 기리면서 기간을 보내다가 나실인 서약이 끝날 때쯤 되면 일주일간 결례를 행하고 그때 또 머리도 깎고 성전에 가서 제사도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4명이 지금 대기하고 있다.
그런데 그 비용이 많이 드는 거예요. 성전에 제사도 드려야 되고 머리도 깎아야 되고 결례도 행해야 되고 비용이 많이 들어서 사실은 주저하고 있는데 당신이 그 4명의 비용을 대신 다 대주고 그리고 당신도 같이 결례에 참여하고 하면서 성전에 가서 제사도 드리고 하면서 율법을 잘 지킨다라고 하면서 오해를 푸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야고보 사도가 사도 바울한테 제안을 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내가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선교만 잘하면 되는 거지 뭐 굳이 오해를 풀고 뭐 그래야 되는 겁니까? 라고 하지 아니하고 야고보 사도의 말을 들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그들과 함께 결례를 다 일주일간 행하고 머리를 깎는 비용, 성전 비용을 다 대고 그렇게까지 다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오해를 풀려고 하는 노력을 했던 분이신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그렇게 함께 마음으로 동역해주고 어려움이 없을 수도 있지만 또 우리가 주님을 섬기다 보면 오해도 생기고 논쟁도 생기고 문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거를 푸는 노력을 잘하는 것, 그럴 때 또한 하나됨이 잘 지켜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 될 때에 또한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율법을 없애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한 적은 없습니다. 우리 로마서 3장 30절 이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믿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율법에 대해서 다르게 이야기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율법 파기주의자는 아니었습니다. 율법을 없애야 된다, 율법을 가르치지 말라, 그렇게 사실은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3장 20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율법의 역할은 제한을 하고 분명하게 했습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율법을 잘 지켜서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우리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라고 율법의 역할을 분명하게 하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율법을 폐하라, 없애라 이렇게까지 얘기하지는 않은 것이었죠.
물론 유대인들에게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이 율법을 폐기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것하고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그들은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 그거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에게 율법 무용론을 주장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감히 율법을 없애자 그래? 저건 죽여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문제인 것이에요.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요 위치가 아주 애매한 그런 위치인 것이죠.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좀 강경한 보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수가 있고, 조금 열려있는 열린 유대 그리스도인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보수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믿음도 중요하고 율법도 중요하다. 율법도 포기할 수가 없고 믿음도 중요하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도 할례 반드시 해야 된다. 율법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렇게 강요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그들의 주장은 옳은 게 아니죠. 우리는 반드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사도 바울하고 논쟁의 대상이 되었던 것이에요. 율법이 중요한데 율법의 역할을 한정하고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라고 얘기하니, 자기네들은 믿음으로도 구원을 얻고 율법도 지켜야 되고 둘 다 포기할 수 없는 그러한 입장인데, 그래서 사도 바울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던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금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으니까 별로 선교에 대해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도 없고 함께 하려고 하는 마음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열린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확실히 믿고 율법의 역할을 죄를 깨닫는 거라고 믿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이다 보니까 그들에게는 율법이 문화이고 사회이고 삶이다 보니까 나면서부터 뭐 할례도 하고 율법을 지키다 보니까 문화적으로 자연스럽게 지켜지는 율법에 대해서 거부하지는 않는 것이죠. 삶이기 때문에. 사실 사도 바울도 이런 위치에 있는 겁니다. 본인도 할례했고. 그래서 율법의 역할은 분명하게 알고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거 알지만 사회적으로는 그래도 율법을 지키고 있는 그 정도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열린 유대 그리스도인들이겠죠. 그런데 이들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완전히 율법을 버리라 그랬다라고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없는데 열린 유대 그리스도인들마저도 사도 바울에 대해서 오해하면서 좋지 않은 감정을 갖고 있던 것이죠. 그러니까 보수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논쟁의 대상이 되어 있고 열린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오해의 대상이 되어 있고, 이것이 해결되지 아니하면 사실은 사도 바울은 힘있게 선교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럴 때 사도 바울이 나는 선교만 잘하면 되는 것이지 저들의 이해는 구할 거 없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오해를 푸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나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결례도 행하고 성전에 가서 제사도 지내고 다 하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 되는 노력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는 어떠한 마음이 있었느냐 하면 하나됨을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비록 자신의 어떠한 자유라든지 어떤 권리가 조금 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자기가 희생해서라도 자기가 배려해서라도 하나됨을 지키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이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러한 자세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자유자이고 내 마음대로 할 권리가 있지만 나는 희생해서 종이 되려고 한다. 왜? 그들을 얻고자 해서. 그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으면 내가 이해하고 그들에게 맞춰주고 그들과 함께하고 하는 노력을 나는 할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왜? 사람을 얻고자 해서. 그렇게 해서 사람을 얻고 친구를 얻고 동료를 얻어야 정말 선교사역을 잘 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요한일서 4장 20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자기한테 잘하는 사람한테 잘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러나 뭔가 자기를 희생해야 되고 자기를 낮춰야 되고 배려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정말 하나 되려고 노력하면서 형제 사랑을 실천할 때 여러분, 그것이 사실은 하나님 사랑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그것이 하나님을 곧 사랑하는 것이 될 수가 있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또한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오해를 푸는 노력, 논쟁을 푸는 노력을 함으로 하나님을 어떻게든지 굳건히 지키려고 했던 겁니다. 왜? 선교를 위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좋을 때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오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정말 하나됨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그렇게 하나됨을 지켜나갈 때 우리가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오해도 생길 수가 있죠. 여러분, 그럴 때에 하나됨을 지킬 줄 아는 게 진짜 하나됨을 지킬 줄 아는 거겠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정말로 하나 돼서 힘을 모을 때 우리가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노력을 한 것이에요. 자신이 낮춰서까지 맞춰주면서까지 정말 하나 되는 노력을 해서 힘있게 복음을 전하리라. 그렇게 했던 것이죠. 두 번째로, 영혼을 사랑할 때 전도가 됩니다. 영혼을 사랑할 때 전도가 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일주일간의 결례를 다 행하고 이제 그 네 명의 머리도 다 깎게 해주고 이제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려고 성전에 딱 가고 있는데 성전에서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 아마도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 같아요. 사도 바울을 이전에도 한번 죽이려고 했던 그런 유대인들인데 사도 바울이 있는 것을 발견한 것이에요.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요, 이 사도 바울은 율법을 폐기하라고 우리한테 가르치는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이 사람 죽여야 됩니다. 라고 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그 자리에서 끌어다가 바깥으로 끌고 나와가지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만약 그렇게 그냥 두었으면 스데반 집사님처럼 사도 바울도 거기서 그냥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이겠죠. 로마 군병들이 나타난 것이에요. 웬 소요가 일어났느냐. 로마 군병들이 나타나가지고 말리면서 뭐 재판도 없이 함부로 사람 죽이려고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말리고 사도 바울을 이제 잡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와중에도 그 많은 유대인들이 그 군병들이 사도 바울을 잡아서 영내로 끌고 들어가는데도 죽여야 된다고 쫓아오면서 막 죽이려고 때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 급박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34절 하반절 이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고자 외치며 따라가미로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때 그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아멘. 아주 급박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하도 죽이려고 달려드니까 그 군병들이 데리고 이제 그 영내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쫓아오면서 때리면서 죽이려고 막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러다가 죽을 것 같으니까 그 군병들이 사도 바울을 들쳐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머리 위로 올려가지고 그러고 영내로 가는 거예요. 손이 안 닿게 해가지고 막 가려고. 그렇게 급박한 상황이 목숨의 위협이 있는 때에 이제 영내 그 안으로 들어가는 계단쯤 왔을 때 사도 바울이 그 천부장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잠깐만, 내가 이 유대인들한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긴급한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할 생각을 하고 있던 거예요. 자신의 목숨을 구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회를 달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층계에 서서 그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간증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용히 좀 해보시라. 히브리 말로 이야기하니까 조용히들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전에는 당신들처럼 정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자였다. 그리고 어느 날은 저 다메섹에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려고 내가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다. 그런데 그렇게 가다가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됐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나를 이방인으로 보내서 여러분과 또 이방인에게 지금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사실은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거기까지 듣자 유대인들이 더 죽이려고 달려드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영내로 데리고 들어가서 구금해 버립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찌 보면 이렇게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유대인들의 그 영혼을 생각하고 그 영혼에게 복음 전할 것을 생각하면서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했던 분이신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하도 이들이 죽이려고 하니까 이 천부장이 결국에는 이 사도 바울을 총독에 있는 가이사랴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유대의 종교 중심지는 예루살렘이죠. 행정 수도는 가이사랴입니다. 그래서 총독은 가이사랴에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사도 바울을 보내게 되고 거기에 이제 갇히게 되는 거예요. 구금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조금 자유롭게 갇힙니다. 왔다 갔다 거릴 수도 있고 친척들이 와서 돌볼 수도 있고, 그런데 거기에 가이사랴에 갇히게 됩니다. 얼마간이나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갇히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갇힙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그 총독 벨릭스가 시시때때로 사도 바울을 불러내요. 왜 불러내느냐? 혹시 나한테 좀 돈을 주고 나가려고 하지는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이 사람이 나한테 좀 돈을 주고 살려달라고 하지 않을까. 돈 받으려고 계속 끌어내는 거예요. 다음 날도 또 끌어내. 몇 달 있다 또 끌어내. 오늘은 돈을 주려나 하고 참 그러는 거죠. 그런데 그때마다 사도 바울은 벨릭스 앞에 가가지고 이때는 복음을 전할 때다. 그러면서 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자신의 목숨의 안위를 구하지 아니하고, 솔직히 얼마 지어줬으면 풀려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아니하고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하고, 어느 날은 그 아내하고 같이 와 있는 거예요. 그 아내한테 또 복음을 전하고, 기회만 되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2년의 세월이 다 흐르고 나서 총독이 바뀝니다. 벨릭스에서 베스도라는 사람으로 총독이 바뀌는데 그 새로 총독이 온 것을 환영하기 위해서 헤롯 아그립바 2세 왕도 오고 여러 힘 있는 사람들이 다 자리에 모인 거예요. 그때 베스도가 이야기합니다. 아, 여기 그때 베스도가 이야기합니다. 그전 총독 벨릭스가 데리고 있던 죄수인데 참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다. 그러자 헤롯 아그립바 2세가 한번 데리고 와봐라. 나도 한번 이야기 듣고 싶다. 그래서 힘께나 있는 사람들 다 모여있는 자리에서 사도 바울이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힘께나 있는 사람들이니까 아무나 붙잡고 돈 한 숨 쥐어주면 풀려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자기의 목숨을 구하지 아니하고 내가 이 힘 있는 자들한테 언제 또 복음 전하겠는가? 그리고 이 정말 죄악에 쪄들어져 있는 저들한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언제 있겠는가? 그리고 그 자리에서도 또 긴 시간을 할애해서 복음을 또 다 전합니다. 아까 층계에서 2년 전에 층계에서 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그대로 자신의 삶의 간증을 다 나누고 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자신의 목숨은 구하지 아니하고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 복음을 듣고서 헤롯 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우리 한번 말씀을 보기 원하는데 사도행전 26장 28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시작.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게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헤롯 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네가 적은 말로 지금 나를 꾀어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말을 많이 하고 적게 얘기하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이 내가 이렇게 결박된 것만 제외하고 나와 같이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원합니다. 지금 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 나와 같이 주님의 자녀가 제발 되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긴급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목숨을 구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보면 정말로 그들에게 안타까운 심정으로 정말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어떻게 보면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고 자기를 핍박하는 유대인들이고 또 힘께나 있으면서 자기를 결박하고 있는 그런 군병들이고 그런 위정자들이고 어떻게 보면 참 미울 수도 있는데 저 영혼들에 대해서 어떻게 복음을 그렇게 간절하게 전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정말 그 영혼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말씀을 보죠. 로마서 9장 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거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 내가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이야기하는데 내가 정말 예수님한테 끊어지는 한이 있어도 내 친족, 동족, 저 유대인들 그리고 저 앞에 있는 저 무죄한 저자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정말 어떻게 보면 무지한 그 대상들을 안타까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내가 차라리 예수님한테 끊어질지언정 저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영혼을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거예요. 입으로는 말을 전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저 영혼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정말 저 영혼이 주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다. 왜? 안 믿고 오늘 죽으면 지옥 가니까. 뭐 하루 이틀 지옥 가는 것도 아니고 영원히 지옥에 가는 거니까. 정말 저 영혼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영혼에 대한 사랑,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야 우리의 복음 전함이 힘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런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이 가득했던 분이신 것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냥 입술로만, 의무로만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그저 그리스도인이니까 복음을 전해야 돼, 주님 앞에 혼나지 않기 위해서 의무로 복음을 전한다 그러면 그 복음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뭔가 내가 힘들면 나중에 하지 뭐, 뒤로 미루게 되는 것이고. 그러나 저 영혼을 사랑하고 정말 안타까워하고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복음을 안 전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마음에 어떻게 나의 그 정말 마음이 안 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이 살아 역사에서 그 심령 가운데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 중에 지금은 호스피스로 섬기시는 목사님이에요. 그전에는 사실은 목회도 하시고 찬양사역도 많이 하셨던 목사님인데 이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신이 옛날에 사역하다가 간간히 그 호스피스 병동에 가서 찬양도 하고 복음을 전할 때는 때로는 그냥 의무감으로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분들에 대해서 좀 거리감이 느껴지고 그랬었는데 지금 내가 호스피스를 섬기면서 그 영혼을 알고 그 가족도 정말 알고 그리고 정이 들고 안타까움이 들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자기가 예배를 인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할 때 정말 저 심령이 돌아가시기 전에 주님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전하고는 전혀 다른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다른 마음으로 찬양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 맺어지는 게 다르더라는 것이죠.
아, 제가 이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그렇구나, 그렇구나. 영혼을 사랑하게 되니까 복음을 전하는 마음이 달라지는구나. 그 깨달음을 얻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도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영혼을 사랑하고 정말 영혼을 안타까워하고 영혼을 품는 마음이 내 안에 먼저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나의 영혼이 갖기를 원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영혼을 사랑하는 심령이 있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끊어질지언정 저 영혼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도대체 사도 바울은 영혼을 향해서 어떠한 사랑을 품고 있었던 것인가? 여러분, 우리도 영혼을 사랑하게 될 때에 정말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고 또 그럴 때에 우리 교회도 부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말씀을 마치면서 저희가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가지로 함께 기도할 때 첫 번째로는 주님, 우리가 하나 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을 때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오해가 있고 힘들 때에도 결코 하나됨이 깨지지 않고 더욱더 돈독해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힘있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주님, 나의 영혼이 영혼을 사랑하는 심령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주님을 믿지 않는 영혼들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그러한 심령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힘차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